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완도 은솔팜입니다. 오늘은 조사님 세 분 모시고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. 어, 사실 오늘 하루 좀 개인적으로 쉬려고 그랬는데 우리 조사님이 날씨도 안 좋고 바람도 불고 물때도 안 좋은데 꼭 갑오징어 낚시를 해야 된답니다. 그래서 나왔는데 방금 우리 일 번 조사님이 성냥갑보다는 조금 큰 놈 한 마리하고 우리 이 번 조사님이 좀 쓸만한 갑오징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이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. 자, <laughs> 한 마리 나옵니다. 자, 일 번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빗장이 안 쫓아오지? 예. 뭘 다시 빠져. 아이고, 제가 배 잡다가 느닷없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우리 조사님들 질투의 시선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물 싸고 나오네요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충격 맞으면 안 쌉니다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음, 축하합니다. 살짝 그런다니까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계속 우리 한 조사만 지금 계속 히트네요.
나중에 안 걸린다, 나중에.
참 재미없네요. 네, 살짝 내려요. 축하합니다. 우리 일 번, 삼 번은 오늘은 바람 제대로 쐬러 왔습니다. 포인트도 지금 제대로 못 보고 있는데 참 힘듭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삼 번하고 비교하지 말합니다. 지금 우리 삼 번 선수 아직까지 꽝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째 사이즈는, 아, 담배값이 나오네요. 멀리서. 예, 하여튼 축하합니다. 자, 아, 어렵네요. 바람은 불고. 또 이 번 축하합니다. 오늘 혼자 사고 친 것 같은데. 어,
엉떨 몇 떴어요?
어, 씨알 괜찮아다.
와, 크다, 커.
가면 뜰채 돼요? 안 돼도 되나?
아, 아이고, 씨.
아, 어, 조심해. 에, 뺑뺑이 왜 또 뺑뺑이야?
뺑뺑이 돌면 잘못 터져버려. 오, 야.
천천히, 오케이. 오, 축하합니다.
오케이, 히트. 오, 목 싼다. 씨알은 어째? 어, 딱 먹기 좋은 사이즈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돌아, 돌아, 돌아. 뒤쪽 좀 돌아줘. 오케이. 네, 그렇고. 아따. 너무한다.
너무 작아.
액션이 너무 커. 하여튼 축하해. 뭘 사람이 속아서 와. <laughs> 다 보이는 건데. 이렇게 멘트를 지금 하면 나는 불편하지. <laughs> 지금 녹화 중인데 그대로 나오면 내도 보낼 거요. <laughs>
얼마나 작아 꿀렁꿀렁 하면 돼.
작어? 한 마리 나왔는데 씨알이 자라. 아야, 그걸 못 찍겠다 진짜 인간적으로. 자, 알아서 이따 방생해야 됩니다 그거는. 편도도 단풍이 든 건지 단풍이 진 건지 올해는 단풍 구경도 못 갔네요. 응? 멀리 해녀분들이 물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한 분 있고, 조금 물이 탁한데 뭐가 보이나? 음, 단풍이 약간 얼룩달룩한데, 아, 배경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가비가 안 나와. 가비 좀 잡아봐. 전차가 조금 있는데 나오네요. 아이고, 삼 번 축하합니다. 아직까지 바람이 안 죽네요. 바람이 죽은다 했는데. 하하, 좀 잘다.
가볼게요.
오케이. 가면서 한 마리 잡아야 커피 주지 뭐.
물어봐요. 몰라.
안돼 안돼. 지금 카메라 켜놨어. <laughs> 지금 다 녹음되고 있어.
카메라 켜놓고 깜짝인데.
그러니까 제발 좀 던져줘, 던져줘 하고 있다 지금. 꼴등 조사 살림망입니다. 아, 일 등 조사 살림망. 저 다리 바깥쪽은 바람이 엄청 셉니다. 그리고 여기는 평소에 좋아하는 포인트가 아니고 굳이 포인트 급수로 따진다면은 한 D급 정도 포인트인데 그래도 한두 마리씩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버티고 있네요. 계속. 바람이 멈출 생각을 안 하네요. 바람아 멈추어 다오 노래도 있던데. 어, 어, 좋아 좋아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간만에 쓸만한 놈 나왔네요. 역시 이 번입니다. 오늘 장원입니다. 이 번이.
아이고, 배 아파라.
아하, 일 번은 배 아파합니다. 아유, 축하합니다. 어, 시원 괜찮아요? 오, 좋다. 자, 이쪽 한번 돌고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찾느라고 좀 정신 없구만. 정신 없어. 안 보인다, 안 보여. 햇빛 때문에 보여. 응, 그거 나나? 뭐야? 물 뿌려, 이. 나 못 살겠다, 야. 난 가비가 싫어. <laughs> 고생했습니다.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. 오늘 세 분 조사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생각보다 더 많은 바람이 불어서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, 우리 조사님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를 못 가고 최대한 의지된 대로 바람이 없는 곳으로 돌다 보니까 많은 마리수를 하지 못했습니다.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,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고, 그래도 끝까지 웃음 잃지 않은 우리 세 분 조사님 고맙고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완도 은솔팜이었습니다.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.